결국 저희의 투자금은 74만 5천원 들어간 게 전부가 되고 35만 6,667원이 월마다 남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월천TV의 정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실제로 낙찰받았던 사례에 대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사건 정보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유료 경매 사이트에 올라온 물건 정보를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먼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진행된 경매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7 타경 326695호로 강제경매 신청에 의해서 매각 절차가 진행된 건입니다. 총 9개의 물건이 동시에 경매로 나왔고 2018년 9월 12일 수요일 10시에 제3차 매각이 진행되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이천시 송정동 107-103번지 송정행복빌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용도는 다세대 빌라이고 대지권이 34.04평으로 일반적인 물건보다는 대지권이 큰 편입니다. 감정가는 1억 6천만원이고 두 차례 유찰돼서 최저가가 7,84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1회 유찰이 될 때마다 감정가의 20%씩 차감이 되는데 인천지방법원이나 이제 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1회 유찰될 때마다 30%씩 차감이 되는 점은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입찰할 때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입니다. 이 건 같은 경우 입찰에 참여를 하신다면 보증금 봉투에 784만원 이상을 넣으셔야 합니다. 간혹 현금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입찰 당일 조금 일찍 법원에 있는 은행 창구에 가셔가지고 입찰 보증금을 수표 한 장으로 발급받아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청구 금액은 10억 9천만 원으로 보이죠. 물건이 여러 개다 보니 청구 금액이 높은 것 같습니다. 경매 물건 보실 때 청구 금액이 낮은 사건들은 추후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매 신청을 누가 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하고 취하나 무잉여 경매가 될 가능성이 높은 물건들은 잘 살펴보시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청구 금액이 높아서 사건이 취하될 가능성은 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이 화면은 2차 매각 기일에 9개 물건 중에서 4개를 먼저 낙찰받아 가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의 이제 낙찰 결과를 가지고 온 겁니다. 보니까 남들이랑 크게 경쟁하지 않고 1명 내지 3명이 입찰에 참여해서 낙찰을 잘 받아가셨네요. 1층 같은 경우 1억 1120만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하게 낙찰을 잘 받아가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층수가 높다 보니 가격을 조금 더 쓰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저 정도면 잘 받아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맨 마지막에 1억 3천만 원을 쓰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실거주자이겠지만 그렇게 경매로 잘 낙찰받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은 3차 매각 기일 결과입니다. 보시면 입찰자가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결국은 2차 때보다 더 높게 받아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감정가 대비 입찰가가 많이 떨어져서 너도 나도 다 관심을 가지고 경쟁해서 결국은 저렇게 낙찰가가 높아지게 된 거예요. 저희는 맨 위에 물건 3번을 낙찰받았습니다. 비교적 저렴하게 낙찰을 잘 받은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저렇게 싸게 낙찰받은 이유가 뒤에 나오는데 그 이유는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8번 물건에도 입찰을 했습니다. 그런데 2등으로 아쉽게 패찰했습니다. 저희가 낙찰받은 물건 3번의 결과입니다. 총 12명이 입찰에 참여를 했고 1억 1,508만원으로 낙찰받았습니다. 2등과의 가격은 508만원 차이가 나네요. 다른 물건들에 비해서 입찰가가 다소 낮은 편입니다. 12명이나 들어왔는데 말이죠. 위의 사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가 이제 2등으로 떨어진 물건 8번의 낙찰 결과입니다. 총 17명이 입찰에 참여를 했고 저희는 아쉽게 2등으로 떨어졌어요. 1등으로 낙찰받아 가신 분은 이날 여러 개 물건에 입찰을 하셨더라고요. 여러 개 입찰을 하셔서 결국 2개를 낙찰받아 가셨습니다. 이 물건은 사실 저희 친형 명의로 입찰을 했습니다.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도전을 했는데 아쉽게도 저희 물건만 낙찰받고 이 물건은 낙찰을 받지 못했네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다음 화면은 감정평가 현황이라는 겁니다. 감정가가 1억 6천만 원인데 그 1억 6천만 원은 이제 토지가 4,320만원, 건물이 1억 1,680만원으로 책정되었구나. 요 정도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건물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보존등기일이 2016년이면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신축 빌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건물 구조는 요즘 많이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조네요. 요즘 대부분의 건물들은 철근 콘크리트 조이고 예전 오래된 건물들은 벽돌로 표시되기도 합니다. 전용 면적은 18.15평인데 보통 전용 면적이 18평이면 방 3개, 화장실 1개 또는 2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에 대한 감정가격은 1억 1680만원이고 총 4층 건물의 1층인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하단 부분에 이제 기타 부분이 나오는데 방의 구조를 대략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방 3개, 주방, 거실, 화장실 2개, 세탁실, 보일러실, 발코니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고 가스보일러, 도시가스, 승강기, 엘리베이터가 있는 부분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빌라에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장점은 편리하다는 것이고 단점은 월 관리비가 발생한다는 점이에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세대별로 청소비 명목으로 10,000원 정도 받는데 엘리베이터가 있는 빌라의 경우에는 적어도 30,000원 이상은 기본 관리비로 받더라고요. 당연히 뭐 전기세가 더 많이 나가고 엘리베이터 관리도 정기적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관리비가 조금 더 나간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낙찰받은 요 물건의 위성사진이에요. 제가 오타를 냈는데 총 8개 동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건물 입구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앞에서부터 1, 2, 3동 그리고 좌측에 나머지 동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맨 좌측이 1호 라인이고 우측이 2호 라인입니다. 앞에 주차장도 널찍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건물 뒤쪽에서 찍은 사진인데 발코니가 보이고요. 뒤쪽 공터가 엄청 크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관문 사진이에요. 깔끔하고 전자도어락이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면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가 보이네요. 안방 화장실에 욕실이 붙어있고 발코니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집구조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형태를 다들 선호하시잖아요. 다음은 빌라의 위치 지도입니다. 이천시청역이 아래쪽에 있고 저희 빌라는 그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빌라에서 이천시청까지는 4km 정도로 나오고 자동차로 14분 정도가 걸리네요. 이천에는 하이닉스 공장이 크게 있습니다. 총 6km로 자동차로 18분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천 SK 하이닉스 공장 증설로 날개 달아 눈길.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본사가 위치한 경기도 이천에 10년간 20조 원을 투자해서 공장을 증설할 것이라고 하네요. 저희가 이 물건을 낙찰받을 당시에 하이닉스를 다니는 직원들을 상대로 월세를 주려고 계획을 잡았었습니다. 어쨌든 20조 원을 투자해서 공장을 증설하면 그만큼 근로자가 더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당연히 수요도 많이 늘어나겠고 저희가 낙찰받은 빌라도 세가 잘 나가지 않겠습니까? 이천이 더욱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경매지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현황조사서입니다. 현황조사서는 법원 집행관이 방문해서 작성한 것이고요. 서류상으로 보면 채무자 외에는 전입한 사람이 없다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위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행관들이 갔을 때 누가 사는지 확인을 못했고 연락처를 남겨놨는데 연락이 없었다. 그리고 결국에는 전입세대 열람을 떼보니까 집주인인 채무자만 전입되어 있다. 이 정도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거는 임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권리 분석입니다. 권리 분석은 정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대부분은 지금 위에 사진처럼 유료 경매지 사이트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계산을 해줘요. 지금 위에 같은 경우는 근저당 소멸 기준이라고 옆에 상태가 되어 있죠. 그 밑에 권리들은 다 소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소 기준 권리를 파악하시면 되는데요. 근저가압 전경담이라고 합니다. 이제 근저당, 저당, 가압류, 압류, 전세권, 경매개시 결정등기, 담보가등기 이런 것들이 제일 앞에 있을 때 그거 이후로 모든 권리들이 말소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는 위 사진처럼 아주 쉽게 알려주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 제공되는 등기부등본을 열어서 권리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 부분 정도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사건 같은 경우 2016년 12월 19일 이후의 권리들은 모두 소멸되기 때문에 아주 일반적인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부동산의 표시, 부동산의 점유자와 점유의 권한, 점유할 수 있는 기간, 차임 또는 보증금에 관한 관계인의 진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효력을 잃지 아니하는 것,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게 되는 지상권의 개요 등을 기재된 공적 서류로서 법원은 이를 매각기일의 일주일 전까지 법원에 비치하여 누구든지 볼 수 있도록 하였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이제 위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건에 대한 이제 기본 정보가 들어가 있고, 임차인이 있을 경우에는 임차인이 언제 배당 요구를 했는지, 낙찰자가 낙찰을 받고 나서 인수할 권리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부분이에요. 크게 설명을 드리자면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할 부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한번 보실게요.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그러니까 낙찰 받더라도 니들이 인수할 게 있다, 이 부분을 잘 확인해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부분에 표시되는 게 있다면 경매로 낙찰받더라도 인수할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낙찰자한테 유리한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부분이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사건의 대부분은 인수할 권리가 없는 물건들이 많고 그런 물건들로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인수할 권리가 있는 물건을 찾아서 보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입찰하는 당일 반드시 입찰 법정에 가셔가지고 사건 검색용 PC가 있습니다. 그 PC로 반드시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선순위의 채무가 적을 경우에 후순위 권리자가 매각기일 전이나 이틀 전이나 대위 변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후순위의 권리를 원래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상황이 아니었는데 앞에 선순위였던 게 이제 사라지다 보니까 인수해야 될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입찰 당일에 법원 게시판에 공지된 내용을 확인하시고 사건 검색 PC로 사건 번호를 입력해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반드시 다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도 제가 입찰하거나 대리 입찰 누군가를 보내도 좀 반드시 이 부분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라고 하고 제가 확인한 다음에 봉투 제출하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본인 권리는 본인이 찾으셔야 됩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합니다. 결국에 왜 나는 이거 몰랐다고 하면 법원에서 알아주지 못해요. 본인이 공부가 부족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물건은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고 조사된 임차 내역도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살고 있지 않고 채무자가 이 집 짓고 나서 어떤 사정이 있어서 집이 통째로 날아갔구나, 그냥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경우에는 위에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종합 공부 요약입니다. 이 부분은 간단하게 총 몇 개 호수로 되어 있는지, 사용 승인일이 언제인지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은 사용 승인일이 2016년이고 해당 물건에 총 8세대가 살고 있구나, 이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부분은 세세하게 <laughs> 보셔도 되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다음은 시세 분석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세는 다양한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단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를 보자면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사이트가 있을 거고, 저는 같은 경우는 디스코라는 사이트를 좀 자주 봅니다. 그리고 직방다방, 네이버 부동산 등에서 실제로 매물이 얼마에 올라와 있는지. 디스코 사이트입니다. 디스코 사이트는 시세 정보를 네이버 지도 형태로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살고 계시는 지역의 인근 시세나 입찰 들어가고 싶은 그 건물의 인근 시세 등을 이 사이트에서 파악하면 손쉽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송정비를 눌러 놓은 거고, 어떤 그 건물을 누르면 그 건물에 대한 정보와 뭐 월세, 매매, 거래 시세 등을 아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사이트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사이트를 정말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위에 사진은 디스코에서 송정 행복빌에 대한 실거래 정보를 가지고 온 건데요. 최근에 1억 5천만 원의 매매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전세는 1년 전에 1억 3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세 거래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최근에 2천에 48에 거래가 됐네요. 보통 월세 보증금 1,000만원당 월세 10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월 2천에 48을 보증금 1,000만원에 계약을 했다고 치면 1,000에 58이 되겠죠. 그러니까 1,000에 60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거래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저희는 당시에 비슷한 시기에 준공된 인근 물건의 시세를 조사했는데 1,500에 60만원, 1,000에 70으로 거래가 된 내역들을 찾아볼 수 있었어요. 디스코 사이트를 잘만 활용한다면 인근 시세를 아주 파악하기 쉽습니다. 사실 매매가 같은 경우는 업계약이나 다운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100% 신뢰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업이나 다운 계약을 대부분 하지 않기 때문에 실거래가를 어느 정도 믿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인터넷을 통해 얻은 시세를 100% 믿고 입찰하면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임장을 가셔가지고 부동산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눌 때 본인이 조사한 내용을 확인만 할 정도로 손품으로 조사를 미리 잘 하시라는 겁니다. 막상 실제로 부동산에 가서 시세를 확인하면 인터넷으로 조사한 것과는 조금 틀리긴 하거든요. 어느 동네는 보증금 높은 걸 꺼려하고 어느 동네는 월세를 낮추기 위해서 보증금 높은 걸 선호하기도 합니다. 매매가도 업으로 계약을 자주 해주는 동네가 있고 업 없이 실거래만 계약을 하는 동네가 있어요. 그래서 임장 가서 최소 부동산 5군데 이상은 돌면서 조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는 국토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실거래가 조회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에서는 해당 물건지 인근의 시세 정보를 엑셀로 다운받아서 데이터화 시킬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평균 낙찰가 분석입니다. 유료경매 사이트에서는 평균 낙찰가를 검색하실 수 있는데요. 위의 사진은 평균 낙찰가는 아니고 이 사건 경우는 이제 2차 때 낙찰받아 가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의 자료가 그냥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당시에 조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대략 1억 2천 이상으로 받아가셨고, 그래서 그냥 뭐 1억 2천 정도가 낙찰가가 되겠다, 그냥 이 정도로 그냥 가볍게 생각을 하고 넘어갑니다. 다음은 KB부동산 시세인데요. 이 부분은 KB부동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경매 관련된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면 위에 같이 예상 입찰가가 조회가 돼요. 이런 예상 입찰가는 모두 데이터 통계를 통해서 자동 계산되는 것이기 때문에 100% 신뢰할 수 있는 정보는 아닌데, 그렇다고 이 통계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상 입찰가를 보고 입찰에 참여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어쨌든 KB에서는 감정가의 74%, 1억 1,840만원 정도가 낙찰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네요. 다음은 굿옥션 사이트입니다. 굿옥션은 우리나라 유료 경매 사이트 중에서 엄청 비싼 편에 속하고요. 굿옥션 같은 경우 괜찮은 물건들의 시세 조사를 따로 합니다. 얘네들이 법원 집행관이나 감정평가사 직원이 아니고 굿옥션에서 이제 시세 조사를 별도로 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100% 신뢰가 가도록 조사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은 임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몇몇 부동산 이름까지 적어가면서 어느 부동산에서는 시세가 이 정도 나왔다 라고 조사한 내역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 정보도 뭐 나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현재 굿옥션을 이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가격이 스피드 옥션에 비해서 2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솔직히 이용 못하겠더라고요. 어쨌든 굿옥션에서도 평균 입찰가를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는데, 저희가 예전에 조사한 자료를 보니까 그 부분은 따로 사진 저장을 해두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오진 못했습니다. 다음은 예상 배당표입니다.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 위와 같이 예상 배당표를 제공합니다. 사람이 직접 작성한 건 아닌 듯 하고요. 컴퓨터 로직을 통해서 계산한 겁니다. 뭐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고 대략적으로 배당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시고, 임차인이 살고 있다면 뭐 최우선 변제금을 다 받아가는지 아니면 보증금의 일부가 떼이게 되는지 이 정도를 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취등록세가 얼마 정도 나가는지 이게 참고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제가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넘어가는 거는 어차피 공부 조금만 하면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laughs> 뭐 여기 엄청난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수익률 분석입니다. 위에 표는 저희가 만든 건데 일단 대략적으로 계산 한번 해봤어요. 저희는 투자금을 1,000만원 내외로 받고 수익률은 30% 전후, 순월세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임차인한테 받는 월세에서 대출 이자를 뺀 금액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순월세 30만원 정도를 바라보고 입찰가를 산정했습니다. 그 대출은 낙찰가의 80%로 해서 사업자 대출로 저희가 계산을 했고요. 1500에 60, 2000에 50, 1000에 60, 1000에 65, 1000에 75 세팅될 경우에 수익률 분석을 했고요. 이 정도면 임장 가서 시세조사만 확실히 하면 임대 수요가 충분하고 시세만 저희가 생각한 대로만 나온다면 입찰에 참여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위에 표는 맨 아래가 1억 800 정도가 되고 맨 위에가 1억 2천 정도 됩니다. 그 사이에 낙찰을 받았을 경우에 나오는 수익률 표예요. 근데 저희는 1억 1,500 정도를 생각했었고 보니까 만약에 1000에 70으로 세팅했을 때 한 28% 정도가 되는 걸로 그렇게 계산을 처음에 했습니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작년 8월에 에버노트에 결론을 적었습니다. 이 물건을 분석을 하고 당시에 어떻게 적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9개 물건 중 4개가 이미 매각이 되었는데 단독 또는 최대 3명 정도가 입찰에 들어옴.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1층을 1억 1,500 정도에 낙찰받아서 월세를 준다면 괜찮을 것 같다고 판단이 됨. 다만 박히는 금액이 많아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음. 임장을 통해서 임대 시세만 확실히 나온다면 고려할 필요가 있음. 이거는 이제 2018년 8월 달에 조사한 내용이고요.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1층이라고 한 부분은 다른 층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1층은 대부분 다 선호를 하지 않아요. 2층이나 그 위에 층을 좋아하지 1층과 탑층은 선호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남들이랑 그렇게 크게 경쟁을 하지 않고 1층을 낙찰받아서 월세 시세는 저희가 원하는 만큼 그대로 뭐 다른 층이랑 똑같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시세를 높게 해서 월세를 받는다면 좀 성공적이지 않을까 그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장 갔다 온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케줄을 위와 같이 잡았습니다. 2018년 8월 26일에 물건 분석을 했고 그 주 주말인 2018년 9월 1일 토요일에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입찰일이 얼마 남지 않아서 조금 서둘러 갔습니다. 직장인이다 보니까 시간을 빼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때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단지가 너무 깨끗했고 건물도 깔끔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도 완전 넉넉했고요. 9개 물건이 동시에 나오다 보니까 하나하나 집을 자세히 조사하지는 못했습니다. 옥상에 방수 공사가 잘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했고 관리인을 만나서 임장하러 사람들이 많이 왔냐, 그리고 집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등을 좀 확인했습니다. 근데 그때 만났던 관리인이 좀 상당히 비협조적이었어요. 관리인은 여기 건물을 분양받아서 살고 계시는 분이었는데 다른 분들이 경매로 분양가 1억 6천만 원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낙찰을 받아가니까 배가 아프셨나 봐요.
뭐 자기가 그런 걸 알려줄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뭐 건물에 대한 조사를 쭉 둘러보고 인근의 부동산에 갔습니다. 근데 부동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동네였고 문 닫는 곳들도 많았습니다. 우선 저희가 조사한 시세가 맞는지 그리고 해당 물건이 어떤지 여부를 부동산 사장님과 이야기를 충분히 나눴습니다. 월세 저희가 70만원을 얘기했었고 좀 비싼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월세 70만원이면 옆에 아파트가 바로 붙어 있는데 그 아파트의 시세가 뭐 80만원부터 시작을 한다. 차라리 월세를 내리고 보증금을 높인다면 그 정도는 뭐 세 맞추기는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1500에 60이나 2000에 50이면 충분히 세를 맞출 수 있다고 저희가 세 군데 부동산에 갔었는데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시세는 저희가 이미 아까 앞에 다 조사했던 내용이었고 저희 머릿속에 있었던 거예요. 어쨌든 저희가 원하는 월세는 보증금 1000에 월 70만원의 월세였는데 낙찰만 잘 받는다면 세는 금방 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략 저희가 그 당시 조사했을 때 시세는 매매가가 한 1억 3,500에서 4천 정도로 조사를 했고 전세가는 1억 3천 정도나 그 아래 정도로 조사를 했습니다. 종합해보자면 저희는 약간 보수적으로 판단을 했어요. 매매가는 1억 3천, 전세가는 1억 2,500, 월세는 1,500에 60, 1,000에 60으로 생각을 일단 정리를 하고 임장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입찰 당일에 저랑 같이 동호 씨랑 휴가를 쓰고 인천으로 내려가서 입찰에 참여를 했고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낙찰받고 물건지에 가봤는데 지금부터 잘 보셔야 합니다.